안녕하세요. 참 자꾸 서게 되네요 또. 6년 전에 집사람이 목사님 안 만났으면 좀 더 편하게 교회 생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희한하게 만나가지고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. 2주 전쯤인가 목사님 전화 와가지고 저보고 대행 목자를 하겠냐고 그러길래 그때부터 이제 좀 고민도 되고 당황도 되고 어떻게 되는지, 왜냐면 맨날 목장 모임에서 목원으로만 있다 갑자기 대행 목자라고 그러니까 부담도 많이 되고, 솔직히 최임이 목련처럼 집사람이 목녀가 되고 내가 목보가 되면 어떨까 그 생각도 많이 했었습니다. 근데 목사님도 그리고 많이 좀 반대를 하셔가지고 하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마음을 먹었었는데, 갑자기 또 목사님께서 간증 집사님의 전화 둘 중에 한 사람 하라고 그러길래 해본 사람이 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이제 한다고 먼저 얘기를 <laughs> 해가지고 여기 나오게 됐는데요. 저희 목장 모임 이제 대행 목자다 보니까 많이 부족합니다. 더더군다나 이제 집사님 두 분이 오시기 때문에 모든 게 제가 부족하기 때문에 많이 걱정이 됩니다. 베트남이나 <laughs> 인도 목장보다 많이 부족할 겁니다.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거는 가장 재밌는 목장이 되도록 <laughs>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. 그리고 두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최단시간 할 수 있는 목장 모임 할수록 노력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부족할 겁니다. 목원 집사님 두 분이나 아내분께서 많이 도와주시고, 저희 목사님이나 사모님도 많이 도와주시고, 목원들도 잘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